수건 하나 준비해 오실 거고요. 매트에 네 발 자세로 엎드려서 스트레칭부터 할까요? 엉덩이 하늘을 향해서 들어주세요. Down dog stretch. 자, 유연성에 따라서 옵션이 다르겠죠? 뒤꿈치를 들어도 좋고요. 무릎을 살짝 구부려도 좋아요. 단, 엉덩이를 하늘을 향해서 계속 뽑아주셔야 돼요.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이요. 어깨 힘 빼시고 가슴은 너무 누르지 않을게요. 힘 빼세요. 겨드랑이가 시원하게 열리고 내 뒷종아리와 허벅지가 늘어납니다. 자, 숨 쉬면서 조금 더 긴장감을 풀어주실 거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변하는 내 몸을 느껴보세요. 조금 더 무릎이 펴질 수도 있고요. 뒤꿈치가 내려갈 수도 있고요. 동작이 익숙해지면서 여유가 생겨서 어깨 힘을 더 뺄 수도 있어요. 10초, 5, 4, 3, 2, 1. 무릎 접어서 휴식합니다. 잘하셨고요. 이제 바닥에 배를 깔고 엎드릴 거고 준비해둔 수건을 손으로 잡아줄게요. 자, 엎드린다고 해서 쉬는 거 아니고요. 계속 근육을 쓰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코끝을 바닥에 닿을랑 말랑 들고 목 근육으로 머리를 유지하고 계시고요. 수건은 엉덩이 뒤에 펼쳐서 손바닥이 천장을 향하게 해서 어깨 넓이 정도로 잡으세요. 수건을. 다리는 약간 넓게 벌릴까요? 앞골반을 바닥에 완전 밀착해서 괄약근 조여 엉덩이 힘주세요. 자, 여러분 어깨 힘 빼보실까요? 어깨가 어떻게 돼요? 바닥으로 떨어지죠? 이렇게 되지 않도록 약간 등 근육을 써서 어깨를 뒤로 당겨준 상태 유지를 하시고, 자, 거기에서 수건을요 살짝 힘을 풀어보세요. 느슨해지죠? 뱉는 호흡과 함께 수건을 팽팽하게 옆으로 당기는 거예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은 높게 들 필요 없어요, 여러분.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머리를 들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힘들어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계속 하나. 좋아요. 배꼽 당기세요, 여러분. 그래서 약간 내 배를요, 바닥에서 뗀다. 그렇죠? 하나, 셋, 다섯. 하면서 점점 상체 올라오지 마세요. 계속 낮추세요. 코끝 바닥에 닿을랑 말랑이에요. 빠르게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힘들어요, 여러분. 화이팅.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정지. 양손 포개서 머리 내려놓고 잠깐 쉬세요.
다시 준비. 빠르게 갔던 것만 다시 가볼게요. 어깨 넓이 잡으시고 코끝 바닥에 닿을랑 말랑 1cm 정도 들고 계세요. 배꼽 당겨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계속. 여러분 팔 계속 힘차게 움직이면서 목표를요, 머리와 몸통이 최대한 팔의 힘에 흔들리지 않도록 유지하는 걸 목표로 해보세요. 10개 더. 휴식. 팔 모아서 머리 내려놓고 쉬세요. 아주 좋아요. 자, 이제 다음 동작 가볼게요. 똑같이 손바닥 천장을 향하게 해서 수건을 잡아주실 거고요. 다리 계속 넓게 벌린 상태 유지입니다. 자, 수건은 어느 순간에도 느슨해지지 않아요. 계속 탱탱하게 당길 거예요. 서로. 자, 계속 당기면서 손끝을요, 내 발가락 방향으로 살짝 보내보세요. 이때 가슴을 살짝 들어줍니다. 부담이 되지 않는 선까지만 들어주시면 돼요. 너무 무리하실 필요 없어요. 다시 제자리 내려올게요. 천천히 반복. 둘. 자, 이때 내 백 머슬 전체 다 쓰여. 기립근부터 엉덩이까지, 햄스트링까지 다 쓰여야 돼요. 내려가고. 셋. 좋아요. 내려가고. 천천히 올라가고 올라가는 과정을 다 느껴보세요. 내려올 때도 내려오는 과정을 하나하나 다 느낍니다. 동작을 짠 완성형으로 만들지 마세요. 두 번 더. 내려오고 마지막. 너무 잘하셨어요. 내려와서 다시 코끝 바닥 닿을랑 말랑 하시고요. 여러분 이제요, 팔을 위로 천장으로 살짝 올려보시겠어요? 내릴게요. 높게 안 들어도 돼요. 막 높게 안 들어도 되니까 살짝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건은 계속 당기세요. 여덟, 아홉, 10개 빠르게 시작. 둘, 셋, 넷. 작게 작게 박수 치듯이. 좋아요. 머리 막 여러분 흔들리고 있는 거 아니시죠? 고정, 머리 고정, 팔만. 10개, 둘, 셋, 넷. 화이팅! 20.
30, 20개 더. 40. 어깨 풀리면 안 돼요, 여러분. 어깨 뒤로 당겨서 하세요. 10개 더. 6, 5, 4, 3, 2, 1. 휴식. 팔 모아서 쉬세요. 한 세트 더 할 거예요. 아주 좋아요. 다시 준비. 수건 탱탱하게 잡고 위로 작게 작게 올리는 거예요. 엉덩이 힘 바짝 주시고요. 시작! 5, 6, 7, 8, 9, 10. 어깨 딱 당겨서 7, 8, 9, 20, 30, 40, 50. 오케이, 휴식이요. 너무 잘했어요. 상체 다시 올라오시고 우리 처음에 했던 스트레치 있죠? 그거 다시 올라가세요. 엉덩이 하늘을 향해서 쭉 뽑아줘요. 근육을 길게 늘려줍니다. 계속 약간 오리궁뎅이를 만드세요. 좋아요. 10초 더 기다릴게요. 4, 3, 2, 1. 무릎 내려와서 휴식합니다. 너무 잘하셨고요. 여러분 이제 편하게 매트에 앉으시고, 자, 손바닥이 천장을 향하게 해서 수건을 잡을게요. 팔꿈치 구부려서 준비요. 수건 느슨해지지 않게 탱탱하게 유지하시고요. 엉덩이 살을 최대한 뒤로 뒤로 꺼내서 골반 바르게 수직 세워 앉으시고 시선 평소보다 15도 위에 보세요. 자, 여기서요. 왼쪽으로 당기고 오른쪽으로 당깁니다. 팔뚝은 그냥 몸 옆에, 옆구리 옆에 붙여서 할게요. 그렇죠. 계속 움직여 보세요. 그냥 편하게 좌우로. 벌써 약간 느낌 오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팔뚝 전체에 힘이 좀 들어오는 거 느껴지시죠? 좋아요. 계속 그 부위의 자극을 느끼면서 동작을 하는 동안에요. 무너지지 마세요. 계속 위로 어떻게 뽑아요. 머리 뽑아요. 계속 위로. 그렇죠. 내가 이 순간만큼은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 우아하다. 키 크다. 그렇죠.
저는 느낌 오는데 여러분 느낌 오시죠? 느낌 안 오시는 분 수건을 더 탱탱하게 당기면서 하셔야 돼요. 10개만 더 할게요. 10, 9, 8, 7, 6, 5, 4, 3, 2, 1. 정지. 너무 잘하셨어요. 여러분 이제 오른손으로 수건을 위로 잡아요. 왼손은요, 뒷짐지듯이 아래쪽 수건을 잡아요. 이때 유연성에 따라서 수건을 짧게 잡을 수 있는 분도 계시고 여유 있게 잡아야 되는 분도 계시겠죠. 내 몸에 맞춰서 잡으시면 되고요. 이때 여러분 오른쪽 팔꿈치를 쭉 폈다가 다시 접어서 내려올 거예요. 한번 움직여 보시겠어요? 다시 둘. 이때 내 왼쪽 어깨의 유연성 때문에 오른쪽 팔꿈치를 다 못 펼 수 있어요. 괜찮아요. 내 왼쪽 어깨가 통증이 발생되지 않는 범위까지만 뻗어줬다가 접어주시면 돼요. 그런데 오른쪽 팔꿈치를 펼 때는요, 오른손에 힘을 더 주세요. 오른손 힘으로 수건을 당겨요. 다음 오른쪽 팔꿈치 접어질 때 있죠? 그냥 힘 빼고 접는 게 아니라 왼손으로 수건을 아래로 당기면서 오른쪽 팔꿈치를 접는 거예요. 오케이? 계속 움직이세요. 서로 탱탱하게 수건이 유지가 돼야 돼요. 오케이. 내 어깨 관절이 통증 유발되지 않는 범위를 찾아서 작게 작게 해보세요. 자, 시선 15도 더 위에 보세요. 엉덩이 더 살 뒤로 꺼내서 골반 바로 세워 앉으시고요. 좋습니다. 배꼽 당기세요. 그렇죠. 오른팔 힘, 왼팔 힘 계속 번갈아 가면서 집중이요. 10개 갈까요? 9, 8, 7, 6, 숨 쉬세요. 5, 4, 3, 2, 1. 오케이, 휴식. 너무 잘하셨어요. 벌써 힘들죠? 자, 이제 왼손이 위로 향하게 해서 수건을 잡으시고 오른손 아래쪽 잡을게요. 자, 자세 반듯하게 수건 당겨주시고요. 왼쪽 팔꿈치 살짝 펴볼까요? 왼팔 힘 쓰세요. 다시 왼쪽 팔꿈치 접을까요? 오른팔 힘 써서 아래로 당기세요. 반복 움직여봅니다. 한번 범위 찾아보세요. 쭉 펴보기도 하고 내려보기도 하고 해서 나에게 맞는 범위로 해줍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머리가 앞으로 빠져 있으면 운동하고 나서 내 어깨만 아픈 이유가 돼요. 그래서 평소보다 머리를 뒤쪽으로 당기고 시선을 더 15도 위쪽을 바라볼게요. 평소에 바닥을 많이 보고 있으니까요. 더 위쪽을 바라봅니다. 운동할 때만큼은요. 팔 계속 움직일게요. 척추 뽑으세요. 좋아요. 숨 쉽니다. 그렇죠. 양팔 번갈아 가면서 수건 탱탱하게 힘 유지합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조금 더 힘내세요. 집중. 어깨 힘 빼고. 시선 더 위에 보세요. 그렇죠. 오케이. 이제 마무리합니다. 잘하셨어요. 자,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유산소 해볼 건데 네발 자세로 팔꿈치를 구부려서 엎드려 줄 거고요. 다리를 하나하나 뒤로 뻗어 볼게요. 이때 엉덩이는 너무 낮추지 말고 천장을 향해서 살짝 들어주세요. 왼다리 무릎 당기고 오른다리 무릎 한번 당겼다가 짚어봅니다. 천천히 하셔도 돼요. 발을 당기고 뻗는 위치를 한번 집중해 보시겠어요? 짚을 때 아무데나 짚지 말고요. 내 골반 아래 가지런하게 예쁘게 짚어보세요. 좋아요. 자, 팔 힘차게 바닥을 더 밀어냅니다. 오케이. 호흡이요. 숨 쉬면서. 그렇죠. 셋, 넷, 다섯. 오케이. 발 살살 짚어보세요. 좋아요. 계속 움직입니다. 그렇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슬슬 마무리 휴식합니다. 동그랗게 애기 자세로 앉아줄게요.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거 한 번 더 해보도록 할 건데 손목이 안 좋으신 분들은 방금 한 거 한 번 더 하시고요. 괜찮으신 분은 이렇게 손바닥을 짚고 달리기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손을 짚었을 때 손목을 보호하려면요. 손바닥의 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손가락 5개 쫙 펼치고 엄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손끝을 바닥을 향해 꽉 눌러서 손바닥도 약간 발처럼 아치를 딱 만들어준 상태. 다리 한번 뻗어볼까요? 배힘 단단하게 주시고요. 달립니다. 시작. 그렇죠. 자, 내 속도에 맞춰서 달려주시면 되는데요. 중요한 것은 발을 짚을 때 너무 쾅쾅 찍으면 안 돼요. 소리 날 정도로. 그러지 마시고 살살, 진짜 고양이처럼 짚으세요. 소리 안 나게. 집중합니다. 좋아요.
빡세게 얼마 안 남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조금 더 힘내요. 오케이. 배 힘 풀리지 않게 단단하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휴식할게요.